안녕하세요, 쉬운코인입니다. 리플 진짜 대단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전부 리플만 하는 것 같아요. 이 리플의 거래량 순위 보시면 평균 거래량은 2위지만 이벤트만 있으면 압도적으로 업비트가 높아지거든요. 그리고 해외 리플 홀더들도 대한민국을 좀 외치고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사랑하는 리플이지만 전 아직 좀 담아두진 않았는데요. 그래서 오늘 리플이 없는 제가 중립적인 입장에서 바라본 리플은 어떤지 한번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리플을 보면 이때 있죠. 3월 17일부터 24일까지 이 리플을 가지고 있으면 엑스코어 airdrop을 해줬어요. 한마디로 리플을 가지고 있으면 공짜로 엑스코어 토큰을 주는 거였는데요. 이 때문에 리플 쪽으로 어마어마한 수급이 들어왔고요. 그 결과가 이런 큰 상승을 만들어냈죠. 작아 보이지만 이게 저점 대비 약 50%가 넘는 수익률이었어요. 진짜 이때는 좀 어마어마했습니다. 게시판 어딜 가도 리플 얘기만 했으니까요. 그리고 차트를 좀 확대해서 보면요, 이 상승 흐름을 계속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가 또 있었어요. 바로 소송 관련해서 좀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 이런 예상이 좀 있었거든요. 왜 이런 얘기가 돌았냐면 이전에 바이낸스가 보이저를 인수했을 때 이때 미국 법무부가 이 보이저는 증권이다 라는 식으로 태클을 걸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소송으로 갔었고, 그래서 결국 미국 법원에서 보이저는 증권이 아니다라고 해서 이 소송을 좀 기각을 했어요. 한마디로 미국 법원에서 바이낸스 손을 들어준 거죠. 이게 리플 소송에도 좀 좋은 영향으로 끼쳤거든요. 소송이 끝나봐야 알겠지만 저도 리플 쪽으로 손을 좀 들어주고 싶은 그런 생각인데요. 오늘 중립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솔직히 이거는 판결이 나와봐야 아는 거겠죠. 그런데요, 전 솔직히 리플 소송은 이 리플 주가에 큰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하진 않는데요. 왜 그러냐면 2021년도에 불장이 왔었잖아요. 이때도 리플은 소송 중이었고 이 소송이 큰 영향을 끼치는 거라면 이런 상승이 나올 수가 없었던 거죠. 뭐 물론 소송이 좀 승소를 하게 되면 조금이나마 이런 상승 탄력을 좀 보여줄 수는 있겠지만 전 뭐 이거는 시장에 뭐 끼워 맞춘 정도? 그런 느낌 정도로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 리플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 그걸 좀 말씀드릴 건데요. 저는 이 리플을 과거처럼 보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과거 이 구간을 한번 확대해서 보면요, 이런 모습이거든요. 자, 이 그림 그대로 냅두고 이런 그림이 나온 다음에 어떤 식으로 됐냐면 엄청난 급등이 나왔어요. 자, 이 구간을 다시 지금 구간으로 끌고 오면 어떤가요? 뭔가 비슷한 모습이 안 보이나요? 저는요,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을 과거 구간과 동일하게 보고 있는데요. 과거에 어떤 식으로 움직였냐면 강한 낙폭 이후 횡보 흐름을 보이다 다시 고점까지 잡아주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 후에 상승 전 박스권 이 구간에서 매집을 거쳤고요. 그 다음 약 3개월 후 엄청난 펌핑이 나왔죠. 약 한 200% 정도의 상승을 보였는데 이 이후에 변동성을 키우면서 알트 불장의 신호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현 구간으로 보게 되면 과거와 마찬가지로 이 박스권 안에서 매집이 일어나고, 이전 같은 경우 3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렸거든요. 4월부터 약 7월 정도까지 매집이 있는 후에 그 다음에 강한 펌핑이 나오면서 알트장의 불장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거기에 이렇게 갈 가능성을 높게 보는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최근 비트코인 dominance가 48%까지 상승했다는 건데요. 과거 불장 때를 보면 약 70%까지 상승이 나온 후에 급락을 했고요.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빠지는 시기마다 알트코인들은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비트코인 dominance를 보면 아직 과거 불장 때만큼 dominance가 70%를 넘기진 못했는데요. 과거랑은 좀 다른 게 이 시기에 없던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생겨났잖아요. 이 스테이블 코인이 약 시장에 10% 정도 차지하는데 이게 비트코인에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동을 한 거고요. 그렇다면 지금 비트코인은 48%가 아니라 약 60% 정도의 자리까지 올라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아까 리플 3개월 정도의 조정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3개월 사이에 70%까지 비트의 dominance가 올라가게 되면 과거에 불장전 모든 기준이 부합되면서 바로 알트 불장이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 알트 불장이 오잖아요. 그러면 뭐 잡다한 것도 다 가겠지만 이 시장을 불장을 끌고 가는 메이저 알트코인이 생기는데 전 그게 리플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아까 리플은 아직까지 안 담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이 상승을 보고 난 후에 어디서 잡아요? 이 하단 박스권에서 잡을 생각을 하고 있었고 이제 슬슬 박스권까지 올 때가 되었죠. 그래서 저는 제가 분석한 대로 이 박스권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저희 정보방에다가도 이제 리플 슬슬 담을 예정이다 라고 얘기를 해놨습니다. 거기에 지금 저희 정보방 같은 경우는 FOMC가 끝난 후에 흐름을 보고 안전하게 매매를 하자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현재 진입 종목 이 스텔라룸에 122원에 한 종목 진입되어 있고요. 대부분 현금화를 시켜놨어요. 그래서 만약 지금 신규로 저희 정보방에 들어오신다면 다같이 새로 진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도 혼자 하기 힘든 시장이잖아요. 오늘 상장한 수익만 보더라도 이거 버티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애매하게 하시면서 아, 난 여기서 손절해야지 이러면서 손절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이거 122원 들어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다 공유해드리고 있고 정말 중요한 거 다 잡아드리니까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하시면 무조건 수익 날 수 있고요. 여러분들도 저랑 함께 하셔가지고 같이 웃고 울고 떠들면서 큰 수익 내보시면 정말 좋겠고, 크게 돈 벌어 가실 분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로 저희 정보방 입장해 주시면 쓸데없는 뉴스나 읽어주고 뭐 본인 지식이나 뽐내고 쓸데없는 내용만 올려주는 게 아니라 결국 여러분들이 실제로 매수하고 매도하고 투자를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알짜 정보들만 추리고 추려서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무료 정보방 입장해 주셔서 이번에 다가올 불장 곧 오거든요. 불장에선 꼭 든든한 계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